혹시 백곡 김득신의 공부 방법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김득신의 공부 방법을 아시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주제는 오 학년 이 학기 국어 오 단원 여러가지 매체 자료 중 인물 소개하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과연 김득신의 공부 방법은 무엇이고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소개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혹시 김득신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한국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파적도를 그린 금제 김득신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하려는 사람은 화가 김득신이 아니라 백곡 김득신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음 백과사전에서 검색한 김득신에 대한 설명입니다. 본관은 안동, 호는 백곡, 아버지는 경상도 관찰사를 지낸 김치이며 어머니는 사천 목씨이고 부인은 경주 김씨이다. 어릴 때 천연두를 앓아 노둔한 편이었으나 아버지의 가르침과 훈도를 받아 서서히 문명을 떨친 인물이다. 당시 한문 사대가인 이식으로부터 그대의 시문이 당금의 제일이라는 평을 들음으로써 이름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공부할 때에는 옛 선현과 문인들이 남겨놓은 글들을 많이 읽는 데 주력하였는데 그중 백이전은 일억 일만 팔천 번, 일억 번은 현재의 십만 번에 해당을 읽었다고 하여 자기의 서재를 억만제라 이름하였다. 저술이 병자호란 때 많이 타 없어졌으나 문집인 백곡집에는 많은 시문이 전하고 있다. 그러니까 김득신은 십칠 세기 시인이자 문장가입니다. 그러면 초등 오 학년 국어 교과서에는 김득신에 대해 어떻게 소개하고 있을까요? 또한 그의 공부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 학년 국어 교사용 지도서 내용 중 일부입니다. 김득신은 열 살에 처음 글을 배우기 시작했다. 김득신은 정삼품 부제학을 지낸 김치의 아들로 태어났다. 주변에서는 우둔한 김득신을 포기하라고 했다. 하지만 김득신의 아버지는 공부를 포기하지 않는 김득신을 대견스럽게 여겼다. 김득신은 스무 살에 처음으로 작문을 했다. 김득신의 아버지는 공부란 꼭 과거를 보기 위한 것만이 아니니 더욱 노력하라고 김득신을 격려했다. 김득신은 같은 책을 반복해서 여러 번 읽으며 공부했으나 하인도 외우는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는 한계를 드러냈다. 김득신은 자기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만 번 이상 읽은 책에 대한 기록을 남겼다. 김득신은 오십구 세에 문과에 급제해 성균관에 입학했다. 김득신은 많은 책과 시를 읽었지만 자신만의 시어로 시를 썼다. 많은 사람이 김득신의 시를 높이 평가했다.
최고!
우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만 번 이상 책을 읽고 오십구 세의 나이에 문과에 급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득신의 공부 방법은 바로 반복 독서와 꾸준함입니다. 김득신의 아버지도 대단합니다. 어려서 큰 병을 두 번이나 앓아서 김득신은 방금 외운 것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머리가 나빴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았고 아들을 신뢰했습니다. 어려서 당나라의 시를 배웠던 김득신은 열아홉 살 때 몇 편의 시를 지어서 아버지께 보여드렸는데 시를 본 아버지는 칭찬을 해주시며 육십 세가 될 때까지 과거 시험을 보도록 격려했습니다. 저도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항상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초등시기 공부를 포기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본인 스스로 선생님, 저는 머리가 나빠서 공부를 못해요. 아무래도 저는 공부랑 잘 안 맞나 봐요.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초등 사 학년과 오 학년이면 이제 열 살, 열한 살입니다. 너무 성급하게 본인은 공부를 못한다고, 맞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저는 반문합니다. 내가 정말 집중해서 공부해 봤나요? 대부분 초등 아이들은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공부를 안 하니까 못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초등에서 보는 단원평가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학교 수업에 충실하고 미리 대비하면 누구나 잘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아이들은 단원평가 대비를 하지 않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단원평가 본다는 사실을 잊고 있다가 막상 시험지를 나눠주면 그때서야 아, 오늘 시험 보는 날이구나 라고 말합니다. 미리 공부를 안 하고 시험 준비를 안 했으니 시험을 잘 볼 리 만무합니다. 그런데 초등 저학년 때 받아쓰기나 단원평가에서 많이 틀린 아이들은 처음에는 다소 충격을 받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낮은 점수에 익숙해져서 차츰 학습된 무기력에 빠집니다. 그리고는 본인은 머리가 나빠서 공부를 못한다며 자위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부분 초등 아이들은 공부를 안 하니까 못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김득신의 반복학습과 끈기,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반복 독서는 너무 장점이 많은 좋은 읽기 방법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책을 대충 빨리 읽습니다. 앞서 소개한 김득신처럼 책을 만 번 이상 읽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적어도 괜찮은 책은 두세 번 반복해서 읽는 걸 권합니다. 좋은 영화도 한 번 볼 때와 두 번 볼 때의 느낌이 다릅니다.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읽을 때에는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며 읽습니다. 그러다가 두 번째 읽게 되면 처음 읽을 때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것들이 보입니다. 저는 민음사에서 나온 이문열의 삼국지 열 권짜리를 여섯 번 읽었습니다. 여섯 번 반복해서 읽으니 각 인물의 중요한 대사를 자연스럽게 외우게 되고 사건의 세세한 흐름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책을 한 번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읽는 재미를 일깨워 주셔야 합니다. 십팔 세기 실학자 다산 정약용은 김득신을 두고 문자가 만들어진 이래 상하 수천 년의 시간과 종횡으로 삼만 리 드넓은 지구상에서 독서에 열심이고 굉장한 분 가운데 백곡을 으뜸으로 쳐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김득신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김득신은 스스로 지은 묘비명에 재주가 남만 못하다고 해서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말라. 나보다 노둔한 사람도 없겠지만은 결국에는 이름이 있었다.
그러니 힘쓴 데에 달려있을 따름이다. 만약 재주가 넓지 않거든 마땅히 한 가지에만 정성을 다해야 할 것이니 차라리 이것저것 해서 이름이 없는 것보다는 낫다 라고 하였습니다. 본인 스스로 노둔한 사람, 즉 늙어서 동작이 빠르지 못하고 둔하다고 인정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만약 김득신이 아, 나는 너무 머리가 나쁘고 재주가 없구나 라고 한탄하며 포기했다면 이렇게 후세에 이름을 남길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요즘과 같은 정보화 세계화 시대에 김득신의 공부 방법은 너무 시대에 뒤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대신할 수 없고 아이들이 스스로 해야 합니다. 즉 엉덩이의 힘으로 꾸준하게 자리에 앉아서 집중하며 반복해야 합니다. 사백 년 전 김득신은 자신의 부족함을 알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해서 결국 커다란 성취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꿈만 꾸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본인이 실천하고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김득신의 열정과 도전 정신을 알려주시고 겨울방학 혼공하는 아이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백곡 김득신의 공부 방법을 아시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김득신은 초등 국어 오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여러가지 매체 자료 중 인물 소개하기에 나옵니다. 그의 공부 방법은 반복 독서와 꾸준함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책 한 권을 만 번 이상 읽고 오십구 세의 나이에 문과에 급제했습니다. 요즘처럼 금방 포기하고 열정이 부족한 아이들에게 커다란 울림을 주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좋은 책은 반복 독서를 하며 항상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가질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